어, 영천할매입니다. 어, 오늘은요, 샤인머스켓 하우스 짓는 거를 제가 한번 찍어 보려고 그래요. 여기는 봄에 요거를 초봄에 짓고 이렇게 심어서 지금 아이고 파랗게 잎이 나오죠. 요, 이 집 우리 집은 아닌데요. 옆집인데요. 음, 이 사람들이 요거는 노블 들여서 일꾼을 들여서 지었거든요. 이렇게 짓는 거를 한번 봤다고 이 집에 아저씨가. 요거는 지금 부부가 손수 만들고 있어요. 지금 짓고 있는 중인데 이게 뭐냐면 제가 한번 올렸던 자두밭이에요. 자두밭이 냉해를 입어서 자두나무를 다 뽑아내고 지금 샤인머스켓 포도를 심으려고 이렇게 하우스를 짓고 있습니다. 아, 근데 대단해요, 이분들이. 부부가 이거를 다 지었어요. 이만한 거를. 일꾼 안 들이고. 아이고, 아저씨가 기술도 좋아요. 열심히 작업하고 있네요. 음, 서방님은 기술도 하고, 마나님은 비보대하고, 아이고, 손발이 잘 맞습니다. 요즘 핫한 과일 샤인머스켓을 심을 거래요. 그거는 이렇게 하우스를 지어줘야 된대요. 저쪽에는 완성된 하우스 보이시죠? 저 안에서는 자라고 있고, 여기는 이제 하우스가 완성되면 여기도 심을 거래요.
조금 더.
지금 이렇게 짓고 있으면 나무는 언제 심습니까?
그러면 유월 중순요.
유월 중순에 심어요? 아, 그러면은 포도는 언제 따요?
어, 내년, 내년, 올해 심으면 내년에 한 몇 송 열 수 있어요.
내년에? 어머, 어머, 일 년 만에 그게 다 돼요?
일 년 만에 조금 열매가,
대단하다, 빠르다. 나는 한 삼 년 걸려야 되는 줄 알았는데.
삼 년 걸려야 정상적으로 열매가 맺고,
어, 일 년 만에도 딸 수 있고, 이제 제대로 따려면 삼 년 걸려야 된다 말이지. 그래도 일 년 만에 따면 빨리 따네. 아저씨 기술이 좋아요. 어떻게 이거를 혼자 다 지을 생각을 했는지 정말
인간계도,
대단하십니다.
어, 저 고리, 고리, 고리.
한마.
농사도 안 짓던 분이 귀촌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십니까?
아, 보고 배운 거예요.
<laughs> 정말 대단하십니다. 머리가 좋으셔요. 한번 보고 배워갖고 이렇게 짓고. 이 샤인머스켓을 심으면
좋은 건데.
저희 옆집이니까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 포도나무 심을 때도 두 분이 심을 거예요.
예.
우와, 대단하십니다.
내 폭이 안 되니까. 뭐.
몇 평이 안 되기는 이 평수 몇 평인데 한 삼백 평 안 됩니까?
한 삼백 평 되죠.
그렇죠. 그걸 그래요. 둘이서 다 심으려면 얼마나 힘들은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뒷산도 있고요. 저기는 완성된 하우스고 여기는 지금 설치. 열심히 잘하세요. 저는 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날 뜨거운데 수고 많습니다. 여기는 하우스 짓는 곳이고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 담장이에요. 요 담 너머로 내다보면 늘 보여요. 아저씨 작업하는 것도 보이고, 요 자두나무가 있을 때는 담 너머로 보면 어, 자두 꽃 핀 것도 보고 자두 열매 맺힌 것도 보고 하면 참 좋았는데, 아, 그걸 못 봐서 조금 아쉽긴 아쉽네요. 감사합니다.